Hi everyone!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HyonaTV의 외국어 멘토 백효나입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미국의 감탄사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시나요? 미국의 감탄 표현만 잘하더라도 영어를 잘하는 것처럼 보일 수가 있는데요. 한국어에서도 이런, 아이고, 헐, 아야, 아, 에이, 와 이렇게 다양한 감탄사들이 많은데요. 영어로는 어떻게 감탄 표현을 할 수 있는지 제가 다 가르쳐 드릴게요. 그럼 시작해 볼게요. Let's begin! 첫 번째로는요, 저도 정말 많이 쓰고 이 표현을 모르시는 분들은 없을 것 같아요. 바로 Oh my God, Oh my God 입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출근 시간이 8시 30분인데 늦게 일어났을 때 Are you still sleeping? 너 아직도 자니? Oh my God, it's 9 o'clock. 헐, 9시야. 두 번째로는요, Oops, oops 혹은 oopsie, oopsie입니다. Oops 라고 하면 이런 혹은 아이고 라는 뜻인데요. 급하게 전화를 해야 하는데 배터리 충전하는 거를 까먹었을 때 You should call now. You don't have time. Oops, I forgot to charge my phone. 아이고, 나 휴대폰 충전하는 거 까먹었어. 세 번째로는 oh, oh 또는 oh, oh 입니다. 첫 번째 oh 라고 했을 때는 말의 끝에를 살짝 올려주는데요. 예문으로 살펴보면 Oh, what are you doing here? 너 여기서 뭐해? I'm waiting for someone. 나 누구 기다려. 두 번째 oh 라고 할 때는 You have better to leave now. 너 지금 떠나는 게 좋을 거야. The traffic will be bad soon. 곧 있으면 길 막힐 거야. Oh, thank you. 그래? 고마워. 네 번째로는요. Wow, wow 혹은 whoa, whoa 입니다. 이 표현은 놀랐을 때 하는 표현인데요. 예를 들어 Wow, I can't believe it. 70% off? 와, 믿기지가 않아. 70% 세일이라고? We should buy it. 우리 이거 사야 돼.
또 다른 예로는 사람들이 한꺼번에 질문을 했을 때 Whoa, whoa, hold on second. 잠시만요. 다섯 번째로는요. Ow, ow 혹은 ouch, ouch 입니다. 이 표현은 아플 때 아야 라는 의미와 같은데요. 예를 들어 옆 사람이 저를 꼬집었을 때 Ow, why did you pinch me? 아야, 너 왜 나 꼬집어? 또 다른 예로는 종이를 꺼내다가 종이에 베었을 때 Ouch, I just got a paper cut. 아, 나 종이에 베었어. 여섯 번째로는요. 어, 어 입니다. 어 라는 표현은 두 가지 상황에서 쓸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안타까울 때 You know what, he made a lot of mistakes. 너 그거 알아? 저 사람 너무 실수가 많아. Oh, he's new. You should understand him. 에이, 저 사람 이제 일 시작했잖아. 그러니까 네가 좀 이해해줘야지. 두 번째는 귀여울 때. Look, this is my cat when she was baby. 이거 봐봐. 우리 고양이 애기였을 때야. Oh, she's adorable. 완전 귀엽다. 일곱 번째로는 ew, ew 입니다. 이 표현은 역겨울 때 왜 이라는 표현과 같은데요. 예를 들어 옆 사람이 방구를 꼈을 때 Ew, his fart stinks really bad. 저 사람 방구 냄새 완전 구리다. 여덟 번째로는요. 네, 네 혹은 네, 네 입니다. 네 라고 하면 아니야 라는 뜻인데요. 예를 들어 Do you wanna go to Starbucks to get a coffee? 커피 마시러 스타벅스 갈래? 네, Starbucks is too expensive. We can go to 7-Eleven. 아니야, 스타벅스 너무 비싸. 세븐일레븐 가자. 아홉 번째로는요. Jeez, jeez 입니다. 이 표현은 놀랐을 때 헐 혹은 맙소사 혹은 세상에 라는 뜻인데요. 예를 들어 동료가 혼자서 업무를 다 끝냈을 때 Jeez, why don't you ask for help? 헐, 왜 도와달라고 안 했어? 열 번째로는요. Uh-huh, uh-huh 입니다. Uh-huh 라고 하시면 상대방의 의견에 동의할 때 응 이라는 표현과 같은데요. 예를 들어 Do you wanna eat out with me? 너 나랑 나가서 밥 먹을래? Uh-huh, I love to. 응, 완전 좋아. 11번째로는 meh, meh 입니다. Meh 라고 하시면 별로야 라는 뜻인데요. 예를 들어 What did you think of this book? 이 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Meh, 별로야. 12번째로는 phew, phew입니다. 이 표현은 한국어 감탄사와도 비슷한데요. Phew라고 하시면 휴라고 안도하실 때 쓰는 감탄사인데요. 보통 휴 이런 제스처와 함께 사용해요. 예를 들어 Phew, finally I finished all of them. 휴, 드디어 다 끝냈어요. 13번째로는요. Duh, duh입니다. Duh 라고 하시면 당연한 건데 그것도 몰라? 라는 뉘앙스로 쓰는 말인데요. 예를 들어 Why is our TV not working? 왜 우리 텔레비전 작동 안 돼? Duh, you didn't plug in. 네가 코드 안 꽂았잖아. 14번째로는요. Ta-da, ta-da 입니다. 이 표현은 짜잔 혹은 짠 이라는 의미와 같은데요. 예를 들어 깜짝 선물을 준비했을 때 Baby, open your eyes. 자기야, 눈 떠봐. Ta-da, this is your surprise gift. 짜잔, 이거 깜짝 선물이야. 15번째로는요. Yay, yay 입니다. Yay 라고 하시면 야호 라는 뜻인데요. 예를 들어 오랫동안 취준생 생활을 극복하고 드디어 취업했을 때 Yay, I got a job. Let's celebrate. 야호, 나 취업했어. 우리 파티하자. Alright, this is it. Thank you for watching my video. I hope you guys enjoyed this video, and if you guys have any questions or anything you want to learn about, please let me know in the comments. Please don't forget to hit the like button if you enjoyed it, and please click the subscribe as well. Then I will see you guys on the next video. Bye!